있거든요. 이런 형에도 그냥 있어요.
다른 음식 나는데 한번 말씀하시면
이거는 그거, 그거 같은데요? 문제 제품들 따로 오거든요.
아,
네, 문제 제품들 따로 오가서 당연히 여기는 일단 도움들 많이 되셨나요? 네. 소중한 시간 내셔서 강의해주신 박정현 강사님한테 다시 한번 크게 박수. 네, 감사합니다. 저는, 저는 처음 하시는 거 봤을 때 이게 제일 인상적이었어요. 이, 이게 제일 충격이었어요. 아, 맞다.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이게 뭐 정답이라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 방법 썼지만 그래, 저렇게 해도 되겠구나. 그냥 가방에 이렇게 놓고 다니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죠.
예. 대단한 팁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시간이 많이 돼서 제가 회의실 빌리는 시간이 다섯 시까지니까 이제 거의 마무리할 시간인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작품 가져오신 것도 일일이 다 지난번 품평회처럼 소개를 하고 그러면 좋겠지만 어, 그만큼 시간이 부족하니까 남은 시간 내에 빠르게 경품과 먼저 추첨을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추천도. 감사합니다.
아, 그 전에 먼저 이번에 그 건담 베이스 건프라 콘테스트에 제품, 작품 제출하신 분들 계세요? 이 중에서 이 중에는 손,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름을 이렇게 알려야 나중에 누가 가더라도 아, 이게 그거구나 하죠. 지지즈 김도현님은 저기 제출을 어디 하셨어요? 여기 용산 아이파크점에 김도현이라는 이름으로 작품 제출하셨으니까 보시고 관심 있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시훈님 어디 안 하셨어요? 이것도 둘 다 하셨어요. 다른 분 하신 분들 안 계세요? 아, 제티팡님 어디다 하셨어요?
강남점에 박용태라고
강남점. 강남점의 박종태라는 실명으로 작품 뭐 올리셨나요?
네?
뭐 올리셨어요? 제가 카페에서 못 본 것 같아요.
네, 카페에 안 올렸어요.
네, 이게 희한한 게, 네.
그 이엑스 스탠다드의 그 퍼스트 건담 그 건담 마커로 이제 해가지고
네. 네, 아, 저도 그건 하나 여기, 여기 냈어요. 그것도 내고 에이치도 내고 그랬는데,
에이치지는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밟아뒀어요.
그,
모자를 그냥 건프라
그 희한한 게 다들 너무 자신감이 있으셔서 그런 건지 부끄러움이 많아서 그런 건지 어디에다 제출을 하고도 카페에 잘 안 올리세요. 왜냐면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한 줄이라도 올려야, 왜냐면 작품 만드는 시간보다 훨씬 더 작은 시간이면 되는데 알려야 누가 가서라도 기억을 하고 뭐 투표라도 하고 그러는데 만들어 놓고 혼자 안 보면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카페에 올리고 했듯이 작품들 올렸고 또 그 반다이에서 하는 거는 이 겨울에 이게 있고 또 아마 여름에도 할 거예요. 지비더블유씨용으로. 그러니까 일 년에 두 번이니까 지금 못 하신 분들은 여름에라도 작은 거 소소한 거라도 추억이잖아요. 우리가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laughs> 내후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렇잖아요. 내후년에 대통령이 누가 될지도 모르는 세상에 미리미리 시간 내고 준비될 때 가볍게 즐겁게 한번 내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방송 보고 계신 분들도 이 카스키엘님 덕분에 또 박준훈 강사님, 김두영 강사님 덕분에 좋은 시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끝나고 다른 일정 없으시면은 위층에 그 문화센터에 그 김두영 강사님 지금 수업 중이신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지금 수강생분들이 이렇게 많은 상황이 아니라서 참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뭐 우리가 들어가서 번잡스러울까 이런 걱정이 아니라 오히려 번잡스럽게 해달라 하시더라고요. 가셔서 그냥 다른 분들은 어떻게 만들고 있나 제작 과정을 지켜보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우리가 다 만들어진 거를 이미지 파일로 보거나 전시회에선 봤어도 과정을 실제로 본 경우는 없으니까 한번 가셔서 보시면 아, 문화센터라는 곳에서 에어브러쉬를 이렇게 하는구나, 또 여기서는 또 뭐 색칠을 어떻게 하는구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실제 본 적은 없어서 이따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어, 상품 이제 나눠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니까 요거는 지지님이 협찬해 주신 제타 플러스, 이게 아무로 사양기 버전이죠. 감사합니다. 아, 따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나눔할 게 많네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자, 자기가 내고 자기가 손을 드는데. 어? 어? 야, 아이고, 합니다. 합니다. 손, 손 들었어요? 그러면은 많으니까 거기 네 명. 네 명하고 여기, 여기 세 명 합시다, 일단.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베티팡님, 리님, 저. <laughs> 뭐가 막 계속 막 뭐가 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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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위바위보. 구분하세요. 어, 이기신 분 두 분 가위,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꿈선율님. 자, 엑스포 한정판 제타 플러스. 어우, 갑자기 뭐가 막았어요. 이거 빨리빨리 진행해 드릴게요. 이거는 손정환 님이 해주신 짐쿠에라고, 이거는 맥길리스기 두 개입니다. 아, 둘 다 나름 매력이 있는 기, 기체네요. 요거 두 개는 메탈 손님 거니까 두 분을 뽑을게요. 필요하신 분 손 들어주세요. 두 분 드세요. 일단, 일단 드는 거예요. 일단 드는 거. 자, 이쪽 분들, 이쪽 분들끼리 가위바위보를 하시고, 이쪽 분, 이쪽 분들끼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그렇죠? 여기, 여기, 여기 민규 선수. 네, 네.
하세요. 정정당당한 거야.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주먹 안 된다.
어? 이쪽에 한 분 나오시고. 뭐 어떤 거 먼저 보세요. 아, 이거 좋죠? 어, 맥길리스기 그럼 팬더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꿈선님이 주신 더블로 세븐 소드 칼이 일곱 개짜리죠. 요거 필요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저도 손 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단판, 단판, 단판. 앞으로 쭉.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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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가위 들어, 저기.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씨, 네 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티팡님한테. 요거는 이제 아이스킹님이 오늘 못 오셨는데 아이스킹 박형균님이 꿈선님 편 통해서 대신 전해주신 거 오늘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요. 저희가 소중하게 나눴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 백리, 아 백년이군요. 백년 하쿠렌 그 철월의 오펀즈의 일반기. 요거 필요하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요거 매력 있는 기체죠. 색깔 칠할 수 있어서. 자, 세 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두 분, 두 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게, 이게 막 갖고 싶은 사람 손 들라고 하니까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요거는 갑자기 온 건데 엄청 큰 거예요. 요거 그 엔시리어스님이 아까 주셨나요? 아, 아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스트라이크 프리덤 알지. 이건 나도, 이건 나도 들어야 돼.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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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가르고, 이쪽 가르고, 한 나눕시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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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쪽 분. 아, 여기는 이쪽끼리.
어디까지 어디?
너무 많어. 이쪽끼리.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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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자, 대기, 대기. 두 분, 두 분. 아니야, 아직 끝이 아니야. 결승이 남았어. 건담페이님하고. 두 분, 여기, 자, 안 보고, 안 보고 하신다. 가위, 가위바위보.
아 진짜 많이 챙겨놨다.
야, 대단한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우, 포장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뭐야?
자, 박스만 봐도 아시죠? 이 포스를. 이거는 벤시고, 어, 어, 벤시네. 유니콘 모드하고 디스트로이 모드입니다. 요 두 개는 그 아시죠? 이 나, 이 모임에서 협찬 이런 거 나눔 받아가신 분들은 당연히 뭐 판매 안 되고 직접 만들어서 인증샷 올려주셔야 되는 거. 두 개를 한 분한테 드릴 거예요.
아.
대박이죠? 왜냐면 이게
저 베이스를 같이 줘야 되나?
저 유니콘이 있으면 디스트로이가 아쉽고 디스트로이가 있으면 또 유니콘 모드가 아쉽거든요. 두 개를 한꺼번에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 과감하게 손 들어주세요. <laughs> 어, 그렇죠. 다 드는 거죠. 자, 이게 꼼수님 기준으로 이쪽, 이쪽 나눠서 저도, 저도요, 저도, 저도 이것도 해요.
왜 우리 같은 팀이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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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들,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가위바위보. 이거
요 다, 다.
뭐?
뭐야? 뭐야? 다음 결승전 남았어요. 아.
가위바위보.
오! 자, 일어, 일어나셔서, 일어나셔서. 또. 근데 오늘 싹 쓸어가는데. <laughs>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세계 대결. 아.
이거 다 만들려면 힘들 텐데. 저기, 제, 제 나눔 인정해요. 제 나눔 인정해. 자, 그거 가져가시면은 꼭 필요한 이 베이스. 이건 또 다른 분한테 따로 드릴게요. 왜냐면 일반판에도 쓸 수 있는 거니까. 베이스, 이거 두 가지 필요하신 분.
엠지용인가요 혹시?
이거 에이치지용의 헤드 베이스.
맞아.
어, 하나, 둘, 잠깐만요. 몇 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드신 거예요? 필요하신 분 든 거예요? 셋, 셋. 거기 세 분 하시고 우리는 넷이 합시다.
네.
이 둘은 사실 한 팀이잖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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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싸.
아니, 아, 진행자도
거기, 거기 계신 분. 남자는, 남자는 주먹, 남자는 주먹, 남자는 주먹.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남자는
남자를 얻고 베이스를 잃었다.
아,
요거는 이상기님이 협찬해주신 천대일 타이타닉. 요거 좋죠, 이쁘죠. 이게 칠백 대 일하고는 또 느낌이 틀려가지고 조그맣게 해놓으면 이쁘더라고요. 요거 필요하신 분들 써두겠습니다. 아, 아, 관심이, 관심을 급, 급 다 잃었어.
자, 여섯.
어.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 나눠야 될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한 방에 가는 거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풀렸다.
주먹 줬어요. 보재, 보재기끼리.
야, 이거 이거 안 좋아.
나 가위 내다가 주먹하시길래 따라서 주먹했잖아요.
자,
가위바위보! 자, 두 분 가위바위보! 지지님한테 가겠습니다.
아유,
어디서 남았어요? 어, 아니.
져야 되겠네.
아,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요?
가잖아요. <laughs> 자, 요거, 요거는, 요거는, 어, 저, 이것도 이상기님이 주신 거죠? 메르카바 칠십이 대 일 스케일 키트네요. 요거는 저도 탐이 나는 게 에이스 코퍼레이션이면 구하기 쉽지 않죠, 요즘은?
제가 구한 게 아니고 친구가 줬어요. 저 하나도 못 받으신 분 없어요?
어, 그, 그, 그분들을 해야죠. 요거를 하나도 못 받으신 분들, 지금까지. 어, 양심적으로 하나도 못 받으신 분들. 어? 아, 있잖아. <laughs> 하나도 못 받으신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드릴 게 있죠. 요거는 실제 만드시는 데 들어가는 거니까 요걸 제가 한꺼번에 드릴 거예요. 아까 이거 가져다 주신 분이 엔시리어스님 주셨나요? 이거는 궁극, 어, 갓핸드, 갓핸드 사포인가요? 어, 갓핸드 사포 있는 거랑 메르카바 키트이랑
가이아너츠 클리어 칼라.
이거는 되게 좋아요. 클리어 칼라예요, 가이아노츠커. 일반 칼라가 아닌 클리어 칼라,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거는 아마 어, 클리어 블랙. 그렇죠? 여기다 마스킹 검. 이게 마스킹 졸이나 마스킹 테이프하고는 다르게 특이한 거라서 저도 지난번에 어디서 인터넷에서만 봤는데 마스킹 검이라고 약간 더 쫀득쫀득한 그런 재질인 것 같더라고요. 붙여서 하는 재질이고 여기에 마스킹 테이프까지. 어우, 공구 종합 세트입니다. 못 받으신 분들 중에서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못 받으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두 명인데요?
두 분? 네. 응? 확실하게 드세요. 치유님 드려요? 양보?
양보?
어? 어? 치유님한테 그러면은 흔쾌히 양보. <laughs>
아, 양보하죠.
오씨. 대인배야 여자. 선수 쳤는데.
내가 원하는 건 이거였어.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제가 뭐 빼먹은 거 있나요 또? 빼먹은 거 없나요?
조그만 거 일, 이,
예? 네?
이, 일 레진 건담 레진.
아, 레진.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
구하기 힘들죠.
풍열님의 이게 그 퍼스트 건담인 거죠. 네. 레진이에요. 레진 제품.
어.
구멍, 아, 여기 이거 구멍을 한번 막아서 가셔야겠네. 이 사이로 구멍이 빠져나가면 부품을 잃어버릴 정도로 작은 <laughs> 스케일이라서. 풍운열님이 협찬해주신 레진 키트입니다. 레진 키트 여기
저 지금 집에
받길 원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 대단히 귀합니다.
빨리 시작하죠.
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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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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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까 전에 저 사람, 저 아저씨 졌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주먹 빠지고 보재기들끼리 가위바위보!
와!
오!
역시 남자.
역시 남자! 제일 작은 걸 주먹으로 얻어가셨습니다.
아.
와.
진짜 작은데 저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종이 모형들은 이상김님이 이제 학생들 그 역사 선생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종이 모형 수업 시간에도 쓰고 이러시느라고 사오신 거를 많이 가져오셨어요.
우리가 다 학교 없어?
제가 보면은 여러 가지 많아요. 한국사. 요거는 직접 만드시거나 자녀분들이나 아니면은 학생들 갖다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건 필요하신 분들이 이거랑 같이 가져가시면.
여기 대상 대상
얘는 근데 싫다 그랬어요, 아까.
어, 제가
<laughs> 얘가 싫다 그랬는데. 필요하신 것들을 오셔서 종류별로 보시고 많으니까 충분히 가져가시면 되고요.
주입식 교육.
중요하게 나눠드릴 것 중에 하나가 데칼. 데칼 제가 참석 못하신 분들 드릴 것만 제가 제외하고요.
데칼 가져가야 돼?
좋은 거야. 아빠 좋아. 데칼 좋아.
그럼 데칼 가져갈 거야?
아빠 데칼 좋아.
얼마나?
둘, 셋, 넷. 어, 민봉기의 건프라월드 한정판 데칼 다섯 장이 있습니다. 다섯 장. 다섯 분한테 드릴 거예요. 흰색이 하나고요. 나머지는 검은색이에요. 필요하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한정판입니다. 다섯 분.
나도.
그다음에요.
아빠.
먼저 흰색 가져가실 분들만 한 분, 한 분 뽑을게요. 그러면 그냥 어?
나 같은 팀.
이쪽 가위, 가위바위보 하시고요. 이쪽 가위바위보 하세요.
나 흰색은 필요 없어. 검정 거.
네.
검정 검정.
본전이 있어.
그렇다.
흰색 거부터 해야겠다.
흰색? 어? 흰, 흰색이 좋은 거야, 흰색이 좋은 거야. 어.
여기 하나도 안 가져간 사람.
하나도 안, 가져가, 안 가져가신 여성 회원한테 제가 직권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이쁘게 잘 붙이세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
검은색 데칼 필요하신 분들 이쪽에서 가위바위보 하시고, 어, 두 분, 두 분 뽑으세요.
나도. 아빠, 검은색 데칼.
선율님, 선율님 이쪽으로 가위바위보 하세요.
나도. 나도 해야 돼.
이쪽으로 이번 두 명, 두 명.
아니 잠깐만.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가위바위보!
여기 나누지 마.
여기
여기.
둘, 둘, 여기
두 명? 어. 두 분 하나씩 가지시면 되고.
보라색이하고.
어, 아빠 드려.
데칼이다, 데칼이다. 내가 좋아하는 데칼이다.
데칼 좋은 거야?
문화센터 봄학기 회원 모집 이거 전단하고요. 필요하신 분들 보시면은 이거는 이거는 아이파크 거고 이거는 애경 플라자, 에이케이 플라자, 어? 에이케이 플라자 이거 서로 다른 곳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앞에서 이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제가 공식적으로 준비된 내용은 여기가 끝입니다. 이제 위에 수업을 하시니까 이따가 저랑 같이 정리를 하고 올라가셔도 되고 미리 올라가셔도 되고요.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좀 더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여유 있는 곳에서 또 즐거운 시간 한번 가져볼 것 같아요.
야, 여기 잘.
그 마지막으로 운영진 대표로 오신 김은웅님의 인사 말씀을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수!
아니 원래 저희 운영진 차원에서 정모하고 상품 준비하고 했어야 되는데
칼이 엄청 좋아.
저 말고 이제 저쪽에 계신 솔비네님께서 힘드셔가지고 운영진 쪽에서 올 수 있는 분들이 아무도 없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떠밀리다시피 왔는데 뭐 운영진들 없어도 회원들끼리 이렇게 정모 가져주시고 이렇게 모임해주시고 하니까 저희 운영진 입장에서는 감사하고요.
칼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렇게 자주 좀 모여주세요. 라고 이건 제 의견 아니고요.
감사합니다.
그거 그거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그거 한 번만 좀 해주세요.
어떤 어떤?
잘 자요.
목소리가 너무 좋으세요. 아, 그건 안 했다. 인터뷰를 안 했다, 인터뷰. 저 여자친구분한테 한 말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 건, 뭐, 본인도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건담을 좋아하는, 앞에 가서, 저기 가서.
이런
아니요, 얘기하시면 제가 갈게요.
네. 건담을 좋아하는 속칭 건덕이 남자친구잖아요.
네.
그렇죠? 어, 되게 막 잘생기고, 막 돈도 많고, 나한테 막 자상하고, 어, 그 친절하고 똑똑한데, 지독한 건덕인 남자가 있고, 다 아닌데 건덕이 아니야.
네.
정상적이야. 두 남자 중에 누가 더 좋을 것 같은가요?
너무했다.
지독한 건덕이야. 두 사람은 한 이억 원어치 건담이 있어.
아니야. 어, 어려운 질문이라고 생각 안 하는데 이거 마이크 되는 건가요?
그냥.